<laughs> 갈매기살이 있는데 왜
난 못 보겠다. 난 못 보겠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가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기를 너무 사랑하는 고기 러버 솔입니다.
저는 선진에서 고기를 팔고 있는 영업과장 최적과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오늘 고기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고기 먹으러 온 거예요, 우리? <laughs> 고기는 안 주고 이런 거 주시네.
이게 뭔가요?
아, 그 고기 부위 맞추기? 그거 하는 거예요, 오늘?
아, 그냥 먹게 할 리는 없죠.
근데 고기 좀 잘 드세요? 부위별 아세요?
고기를 한 십 년 동안 영업을 고기를 해서요. 많이 먹었습니다. 많이 먹고 많이 팔았으니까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십 년 노하우로 하신다?
십 년 노하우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저는 뭐 다양한 고기 먹었으니까 저도 자신 있을 것 같아요.
예,
저도 지지 않고 오늘 해보겠습니다. 근데 고기가 어디 있죠?
여기 있습니다.
어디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하나, 하나 집었습니다. 어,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어떻게 하세요?
<laughs> 조금만. 아, 느낌이 왔습니다.
보셨어요? 아, 느낌이 오셨어요?
<laughs> 잠깐만요.
보시는 거 아니죠? 네.
진짜 리얼인데 안 보여요.
안 보이시죠? 네. 먹겠습니다.
어, 식었는데? 음.
음. 음.
어, 진짜 모르겠어.
이거 좀
음.
담백해요.
고기가 씹는 맛이 있고, 음, 약간 이제 육즙이 나온 거 보니까 지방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아, 지방이 있다고요?
네.
응? 나랑 다른데? 저는 되게 담백하고 어, 약간 고소해요. 어, 약간 육즙 느껴지는구나.
네, 육즙이 나가지고.
음, 나오네요. 하나, 둘, 셋. 목살!
목살!
어? 포크질도 어렵네.
어.
음. 이번 거 따뜻하네요.
예.
맛있다. 좀 두꺼, 두꺼운데?
음.
감이 오시나요? 하나, 둘, 셋!
등, 등심덕살 먹어보겠습니다.
항정살! 네, 먹어보죠. 뭐야? 어? 음, 음! 되게 부드러운데요, 이거?
혹시 똑같은 부위를 하진 않죠?
<laughs> 아, 어렵다. 감 오셨어요?
맞습니다.
왔어요? 어.
예.
하나, 둘, 셋! 갈매기살!
목살!
왜 또 하나 맨날 한 박자씩 느리게 하세요? 선생님, 저희 흐름 끊기니까 좀 빨리 주시겠어요?
빨리 주세요.
빨리 빨리. 봐봐. 왜 이렇게 많이 났어?
음. 음.
음! 잠깐만, 이거 대박이다. 이거다. 음! 어머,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왜, 왜요?
이게 벗겨졌어요. 잠깐만요. 저도 안 봤습니다. 아, 이게 지방이 기름이 제일 많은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네, 기름이 떨어지는데?
맛 어떤가요?
맛있습니다. 항상 먹던 맛있는 맛입니다.
항상 먹던 맛있는 맛?
네.
잠시만요. 항상 먹던 맛있는 맛? 하나, 둘, 셋! 삼겹살!
삼겹!
고기 좋아, 고기 좋아, 고기 주세요. 음?
뭔지 감이 오시나요?
기름이 되게 많아요. 이, 이것도.
음.
쫄깃쫄깃하고. 감이 오세요? 근데 저 아까 <laughs> 제가 말한 것 중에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 아까부터 계속 뭔가 헷갈리네.
도전했습니다.
하셨어요?
예.
이렇게 빨리? 어떤 맛이 어땠는데요, 이거는? 왜 맛 표현 하나도 안 해주세요?
나만 맞추려고.
<laughs> 와! 아니 방금 선의의 경쟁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너무하시네.
아, 어?
하나, 둘, 셋! 항정살!
갈매기!
어? 아, 달랐네? 갈매기?
다르면 불안한데? <laughs>
<laughs> 왜 제가 더 불안해하지 마스터님 불안해하세요? 결과표가 왔어요.
걱정되네요. 갑자기. 저희가 같이 맞췄, 똑같이.
똑같이 말했던 사 번.
예, 사 번 먼저 보시죠.
사 번 뭐라 하셨죠?
사 번이 삼겹살이요.
삼겹살.
예.
아니, 삼겹을 하셨잖아요. 살 붙이면 안 돼요?
저 삼겹이라 했습니다.
아, 똑같은 거 아닌가?
같습니다.
<laughs> 같, 같아요? 왜 근데 저한테 그러셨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 번부터 저희 공개를 해볼게요. 사 번 마스터님이 처음에 들어주시죠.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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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사 번은 삼겹살!
삼겹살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솔직히 마스터님의 그 힌트.
항상 먹던 맛있는 맛입니다.
힌트를 좀 얻어서 맞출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저 일 번을 똑같이 말했던 것 같은데 뭘로 하셨죠? 저 목살. 아시잖아요. 목살로 하셨잖아요.
일 번이요? 일 번 목살?
네, 일 번 목살 공개하겠습니다.
예. 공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이거 좀 궁금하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거 좀. 일 번은 짠! 갈매기살.
망했네요.
<laughs> 망했네.
한 번 해보시죠.
삼 번이요?
예.
하나, 둘, 셋!
둘, 셋.
정답은 목심!
정답은 목심. 아, 이 번을 보시죠.
이 번 가볼까요? 이 번?
예.
이 번 가보겠습니다. 가불이냐 항정이냐 항정이냐 가불이냐. 하나, 둘, 셋!
둘, 셋.
답은 등심도살! 아.
등심도살.
<laughs> 자축의 박수. 마지막은 뭔가 제가 맞힐 것 같아요. 저는 항정살 했습니다. 오 번.
저도 항정살로 했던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솔직하게 말씀하시죠. 오 번 뭐였죠?
갈매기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갈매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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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니, 치지 마시고 공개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항정살!
그럼 저희 지금 삼 대 이 코스로 우리 마스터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laughs> 네.
고기가 씹는 맛이 있고 나만 맞추려고.
울지 마! 울지 마! 어떡해요? 이제 대표님한테 혼나는 거예요?
다시 하시죠.
<laughs> 아, 졌는데 별로 안 슬프네요, 저는.
이겼는데 전 진 것 같아요.
이겼는데 지금. 소감 들어볼까요?
어, 잘 안다고 했는데 눈 가리고 이렇게 특정 부위만 먹으니까 많이 헷갈리네요.
네. 네. 네네. 오늘 컨텐츠는 그럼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어떠셨어요? 재밌지 않았어요, 그래도?
네, 재밌었습니다.
거의 영혼 없는 리액션 아닌가요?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었고 저희 와썹 선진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저희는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고기가 씹는 맛이 있고 나만 맞추려고.